자, 여러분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주변에 내가 도움을 청하면 진심으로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있나요? 그 사람은 나에게 어떤 도움이든 자기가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최대한의 도움을 주나요? 그런 사람이 곁에 있다면 성공할 수 있는 발판으로 한 발 더 다가간 겁니다. 자, 그럼 반대로 어떤 일이든 나에게 시키고 공을 가로채가는 사람이 내 주변에 있나요? 회사나 학교에서 동호회나 동아리 안에 만나는 사람 중에 그런 사람이 있나요? 그런 사람이 있다면 반드시 멀리해야 합니다. 당신에게서 공을 가로채 가려는 사람, 무엇이든 뜯어가려는 사람은 반드시 끊어내야 합니다. 제가 회사에서 나오기 전에 한 팀장이 있었는데요. 그 팀장은 팀원에게 막말을 하는 것은 물론이고 자신이 해야 할 일도 팀원에게 마구 떠넘겼습니다. 팀장이라면 응당해야 하는 보고서 작성이나 평가서 작성은 물론이고 모든 것들을 팀원들에게 떠넘기려고 하더라고요. 한 가지 일화가 있는데 저는 제가 좋아서 회사에서 1시간 정도 일찍 나가서 주변을 산책하면서 안전점검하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그 팀장이 제 부서로 발령된 지 얼마 안 됐었는데 팀장이 제가 일찍 나오는 거를 알았나 봐요. 그래서 그 팀장이 저한테 1시간 정도 일찍 나와서 업무를 시작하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자발적으로 산책하는 게 좋아서 나간 건데요. 저는 거절하지 못하고 1시간 일찍부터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그것도 무급으로요. 오늘 이야기할 책은 이렇게 주는 사람과 빼앗는 사람을 다룬 책 기브 앤 테이크입니다. 여러분이 거절을 잘 못하고 다른 사람에게서 잘 휘둘린다면 오늘 소개해드리는 책에서 뜯어가려고 하는 사람을 구분하는 방법과 멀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부자가 되려면 어떤 것들이 필요할까요? 책 부자가 되려면 부자에게 점심을 사라 에서는 부자 1만 2천 명에게 어떻게 부자가 되었는지 물어봤다고 합니다. 부자들이 공통적으로 이야기하는 성공 공식은 여러 가지가 있다고 하지만 한 4가지 정도 소개해 볼게요. 성실, 믿음, 통찰력과 자제력, 인간관계 이렇게 4가지입니다. 성실은 맨날 들어서 귀 아프죠. 어떤 일이든 자기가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해서 해야만 부자가 된다고 합니다. 자, 두 번째로 자기가 자신을 얼마나 믿느냐, 즉 자신을 확신하고 뚝심 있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느냐가 중요하다고 합니다. 세 번째, 통찰력과 자제력은 말 안 해도 다 아시죠? 세상을 꿰뚫어보는 통찰력과 자기 자신을 절제할 수 있는 자제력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자, 이 네 번째가 오늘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주제입니다. 바로 인간관계죠. 사람은 누구나 혼자 살아갈 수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인간관계를 바르게 하지 않으면 절대로 부자가 될 수 없다고 해요. 오죽하면 부자들은 사람을 자산으로 보고 소중하게 생각하라 라고 하겠어요?
자, 오늘 소개할 책은 이런 주고받기를 다룬 책 기브엔테이크입니다. 이 책은 나온 지 벌써 만으로 10년이 다 되어 가는데요. 그런데도 아직도 도서관에서 빌리기 힘들 정도로 인기가 있는 책입니다. 그만큼 사람들 사이에서 많이 보는 거겠죠? 여러분들은 사회생활을 하고 계시죠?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퍼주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내 것을 가져가기 위해서 호시탐탐 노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 책에서는 이렇게 퍼주는 사람, 즉 자원을 giving해 주려는 사람을 giver라고 부르고, 반대로 뺏어가려는 사람, 즉 자원을 taking해 가는 사람을 taker라고 부릅니다. 이 taker들은 자원을 빼앗아가려고 하기 때문에 관계를 인위적으로 자신에게 유리하게 만들어요. 흔히 말하는 가스라이팅을 합니다. taker들이 생각하는 세상은 뺏어가지 않으면 빼앗기는 적자생존의 세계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떻게든 많이 뺏어가려고 해요. 이렇게 극악무도한 taker의 예시로 최근 방영되었던 재벌집 막내 아들에서 진영기 부회장이 있을 거예요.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사람의 생명까지 앗아갈 수 있는 절대악으로 드라마에서 나오죠. 이렇게 극악무도한 taker가 있다면 조심하셔야 합니다. 다행히도 우리 주변에서 이렇게 극악무도한 taker는 많이 없다고 해요. taker도 적당히 자기 밥그릇 정도만 지키면서 살아가고 있다고 책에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마구잡이로 뺏어가는 taker의 반대편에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주제인 giver입니다. Giver는 인간관계를 맺을 때에는 상대방에게 더 많은 관심을 쏟고 자기가 받은 것보다 더 많이 주기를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아낌없이 주는 나무죠. 심지어 자기가 받을 때는 부끄러워하고 당연히 받아야 할 것도 양보하는 호구 같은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taker는 자기가 얻을 이익이 중심이 돼서 행동을 하고, giver는 상대방이 얻을 이익을 중심으로 되어 행동을 한다고 합니다. 자, taker와 giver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 여러분은 어떤 축에 속하시나요? 욕심이 가득해서 상대방의 것을 빼앗는 taker, 상대방의 행복에 초점에 맞춰서 움직이는 giver. 저는 taker와 giver 둘 다 아니었습니다. Taker와 giver 사이에 있는 또 하나의 캐릭터가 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여기에 속한다고 합니다. 바로 matcher입니다. 이 matcher는 이익과 비용을 계산해서 움직입니다. 상대가 나에게 이득을 주면 나도 상대에게 이득을 주는 사람들입니다. 공평함을 원칙으로 움직이고 받은 만큼 되돌려준다고 해요. 이 세상에 사람들을 모아놓고 돈이 많은 순서대로, 성공한 순서대로 피라미드처럼 세워놓았다고 해볼게요. 성공한 사람일수록 피라미드의 꼭대기에 올라가고 실패한 사람일수록 피라미드의 아래에 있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피라미드의 가장 밑바닥에 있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아까 제가 팀장 이야기를 했었죠. 저는 무급으로 1시간이나 일찍 일을 시작했다고요. 네, 피라미드의 가장 아래에 있는 것은 바로 giver입니다.
Giver와 taker가 어느 정도 차이가 나냐면 평균적으로 taker보다 giver가 14% 정도 수입이 더 적다고 해요. 그러니까 giver가 100만 원을 벌면 taker는 114만 원을 버는 거예요. 그리고 giver는 사기, 보이스피싱 등에 걸릴 확률이 taker보다 2배 정도 더 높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역량을 taker보다 22% 정도 더 저평가받는다고 해요. 역량을 저평가받으니 수입이 적은 건 어찌 보면 당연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 성공 피라미드의 가장 꼭대기에 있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정말 다행스럽게도 taker는 아닙니다. 성공 피라미드의 꼭대기에는 giver가 있어요. 이 피라미드의 중간에는 matcher와 taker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같은 giver인데 양 극단에 둘 다 존재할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스스로 giver라고 생각하신다면 이 이후에 말하는 이야기에 집중하시면 좋겠습니다. 자신의 이득 없이 마구잡이로 퍼주는 사람을 다른 말로 호구라고 하죠. 어수룩하여 이용하기 좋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호구는 다른 의미로 호랑이의 아가리라는 뜻도 있습니다. 호랑이의 아가리라 참 위험 있지 않나요? 말 그대로 호구는 이빨이 있어야 위험이 있습니다. 맞서 싸울 수 있어야 피라미드의 꼭대기에 올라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내가 아무리 착하고 호구처럼 보여도 제가 말했던 팀장처럼 무례하거나 부당한 부탁을 듣는다면 거절할 줄을 알아야 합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사람이 내 주변에 존재하게 해서는 안 돼요. 누군가 뒤에서 나를 비꼬고 험담을 하고 있다고 해볼게요. 호구는 그저 웃으면서 뭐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아무리 화가 나도 그 사람에게 대놓고 뭐라고 할 수 없다고 생각할 겁니다. 나는 착하니까요. 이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무례한 부탁과 부당한 지시는 거를 줄 알아야 합니다. Giver는 남의 이익과 내 이익이 같다는 생각도 가져야 합니다. 이런 생각을 계속해서 끊임없이 해야 돼요. 내 이익이 있어야 다른 사람도 더 잘 도울 수 있고 내 삶도 지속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기심 없이 베풀기만 하면 타인의 이익에 대해서는 관대하면서 내 이익에는 엄격해지게 됩니다. 이걸 끊어내야 성장하고 돈도 벌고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책의 261쪽에 giver가 어떻게 살아남는지 정리를 해두었습니다. Giver는 자신의 이익과 상대의 이익을 동시에 생각해야 번아웃이 발생하지 않고 꾸준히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때 giver가 생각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전략이 바로 너그러운 tit for tat 전략입니다.
Tit for tat은 많이 들어보셨죠? Tit for tat은 상대가 나를 치면 나도 상대를 친다, 이런 의미입니다. 한국말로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전략이죠. 상대가 나에게 한 그대로 맞대응한다는 전략입니다. 죄수의 딜레마라는 이야기를 아시나요? Tit for tat을 이야기하기 위해 죄수의 딜레마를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죄수 A와 B가 경찰서에 잡혀와서 신문을 받는 상황이에요. 여기서 죄수 A, B 둘 다 자백을 하지 않으면 각 1년의 형만 받으면 됩니다. A만 자백을 하고 B는 자백하지 않으면 A가 풀려나고 B는 22년의 형을 받아요. 둘 다 자백하면 각 5년씩 받습니다. 이렇게 죄수 둘이서 분리된 상태에서 협상을 진행하는 게 죄수의 딜레마라고 합니다. 둘 다 협력하면 서로에게 좋지만 자신의 이익만을 생각하면 상대에게 나쁜 결과를 야기하기 때문에 죄수의 딜레마라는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자, 그러면 1980년에 미국 미시건 대학의 로버트 엑설로드 교수가 죄수의 딜레마 대회를 열었다고 합니다. 참가자들이 다른 모든 팀과 경기 후에 점수를 합산하는 방식이었는데 세계적인 심리학자, 경제학자, 수학자들이 만든 16개의 프로그램이 대회에 참여했습니다. 이 대회의 룰은 서로 협력할 경우에는 3점씩을 얻고 한쪽에서 배신하면 배신한 쪽이 5점, 배신당한 쪽은 빵점, 둘 다 배신하면 각 1점씩 얻었다고 합니다. 자, 이 대회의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여러분이 예상하셨듯 tit for tat 전략을 사용한 팀이 압도적인 점수 차이로 우승했습니다. Tit for tat은 기본적으로 상대를 따라하는 전략이기 때문에 초반에는 상대보다 높은 점수를 얻지는 못합니다. 왜냐하면 상대방이 먼저 전략을 펼치고 나는 상대방의 전략을 한 수 늦게 따라하는 거니까요. 하지만 최종 점수를 보았을 때 tit for tat 전략이 최고 점수였습니다. 배신을 하면 반드시 응징이 뒤따르고 협력을 하면 반드시 협력하기 때문에 몇 번 경험을 한 프로그램들이 자신에게 이득인 방향으로 tit for tat 프로그램과 협력했기 때문이에요. 바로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전략이죠. 이건 매처의 전략이지만 조금 변경해서 기보에게 적용하는 게 바로 너그러운 tit for tat 전략입니다. 배신 한 번으로 완전하게 돌아서지 않고 한두 번은 봐준다는 전략이에요. 누군가 한 번 배신할 경우에는 용서해주고 다시 계속 협력하는 전략입니다. 하지만 배신을 세네 번 밥 먹듯이 한다면 반드시 그 사람을 끊어내는 전략입니다. 이 게임에서처럼 항상 주는 기버는 오래 살아남지 못합니다.
자신의 모든 자원을 빼앗기고 번아웃돼서 의욕도 능력도 다 사라져버립니다. giver는 자신의 신념이 확고해야 성공 피라미드의 최상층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따라서 giver는 matcher의 전략을 따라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게임을 현실에다 적용시켜 보겠습니다. 세상에는 matcher가 가장 많다고 했었죠. matcher가 60에서 70% 정도 되고 taker와 giver가 각각 15에서 20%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taker를 만난 giver는 모든 것을 빼앗기기 때문에 성공 피라미드 최하층으로 떨어집니다. 반대로 taker를 만난 matcher는 눈에는 눈, 이에는 이로 갚아주기 때문에 taker를 응징하고 giver에게는 도움을 주게 됩니다. giver도 giver를 만나면 도움을 주게 되죠. taker가 giver를 만나면 성장해서 다음 층으로 올라가는데 다음 층에 matcher가 가장 많기 때문에 만날 확률이 높습니다. matcher를 만난 taker는 응징을 당해 최하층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최하층에는 giver와 taker가 뒤섞여 있는 카오스 그 자체입니다. giver는 이 지옥을 벗어나야 성장하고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taker는 giver가 이 카오스를 벗어나길 원하지 않습니다. taker는 giver가 여기에 있어야 받을 수 있는 게 있기 때문입니다. 가스라이팅을 해서라도 최하층에 있게 합니다. 네가 뭘 더해서 돈을 벌 수 있을까? 그냥 적당히 벌고 행복하게 사는 게 진짜 인생이야. 뭐 이런 식으로 가스라이팅을 할 거예요. giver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matcher 혹은 giver와 만나야 합니다. taker를 만나면 끊임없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 taker들과의 관계는 빠르게 끊어내는 게 가장 좋습니다. 하지만 giver들은 그게 어려울 거예요. giver가 taker의 관점에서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저 사람에게 상처 주면 어떻게 하지? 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애초에 taker와 관계를 갖지 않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아낌없이 주는 나무는 결국에는 밑둥만 남는 걸 여러분들은 확인했을 겁니다. 만약 당신이 matcher라면 giver를 보호해야 합니다. taker가 giver를 착취하고 불편하게 하는 것을 막아야 돼요. matcher 자신을 위해서도 그렇고 giver를 위해서도 그렇습니다. 그러니 giver에게서 taker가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커뮤니티에 공유하세요. giver인 척하는 taker를 찾아내는 방법을 하나 알려드리고 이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사람을 만날 때 이런 걸 한번 물어보세요. 당신이 이 자리까지 오르는데 도움을 준 4명의 사람은 과연 누구인가요? 이렇게 물어보면 taker는 자신의 인맥을 과시하고 자신을 보여주기 위해서 영향력 있는 사람 4명을 이야기할 겁니다. 이 사람들은 taker가 성장하는데 도움을 주지 않았을 수도 있지만 자신보다 더 유명하고 큰 사람을 이야기할 겁니다. 왜냐하면 taker는 taking하면서 성장해왔기 때문에 도움을 준 사람이 없는 거죠. 반대로 giver는 듣도 보도 못한 사람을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후배나 부모님, 제자나 후배 같은 사람들을 말할 거예요. 그들은 실제로 giver를 도왔을 거고 그걸 진실하게 말하는 게 바로 giver이기 때문입니다. 대부분 우리는 matcher일 겁니다. 매처가 60% 이상이니까요. 우리는 눈에는 눈, 이에는 이로 살아가고 있죠. 그리고 이런 matcher들은 자신이 성장하기 위해, 조직도 성장시키기 위해 giver를 발견하면 taker로부터 지켜야 합니다. giver의 탈진을 막고 taker를 응징하는 게 매처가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과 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